4단 가는 거죠?
누구 돌이야?
네 돌.
오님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M찬 정수는 투반이나 돈샘이 없으면 쓸만한 것 같아요.
고해에서는 도와주세요.
자각몽이랑.
점수가 X 찍어놨어요.
풀링하면 점프가 올라가니까.
기부하, 기부하.
차단 술사가 보다.
응.
술사,
네, 술사.
가요?
가요.
악사,
처음엔 폭정한테 유도될 거야.
탱,
탱.
아씨, 잠깐만.
괜찮아, 처음에 폭정한테 가.
탱.
나한테도 올 수 있는데?
술사, 악사, 탱,
탱. 잡힐 것 같아요. 슬슬 이동하자.
고에서 내 다운?
잠깐, 쟤네. 탱.
술사,
아, 술사? 오케이.
이거 돌격 한번 보고 붙여요, 다음.
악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나 마비,
탱, 없다.
행성 먹어.
기절,
이거 이제 안 뛰지?
술사, 악사,
시야가 안 나온다. 술사.
나 안 나와요?
탱,
나
아니, 술사.
탱.
같은데?
술사, 악사, 탱,
탱.
파일 타이밍 하나 더 터질 거야.
이번엔 술사,
미안해.
아직 술사야.
술사,
씨발.
악사, 이번엔 탱.
탱. 돌격만 보고 붙여주면 돼요?
네, 아까 탱만 먼저 가버리니까 결국 다 쓸렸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것만, 예.
다행히 사고 안 났다.
그러다 쿨기 오거든요? 그거 바로 큰 무리부터 가요.
큰 무리?
아, 오케이, 오케이. 큰 무리부터
파일 끝나면 바로 킬게.
기다려봐.
탱 빼줘.
됐어요.
갈게요.
절 쳐줘요.
네.
탱은 그거 화마 잘라주고.
아, 죽었어.
일어나면 앞에 설봉 있고,
그럼 여기도 술, 악탱, 아, 술, 아, 차단 많구나, 어차피.
네, 수락탱.
술사 근데 거리 되나? 술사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술사가 왜 안 돼요?
내가 들어가?
내가 얘기할 거야. 얘 들어가지 말고, 처음에 들어가지 마.
내가 들어가?
오케이.
붙어 다? 폭정 뽑을 거라서?
일단 갈게요. 3, 2, 1.
처음에 다 붙어.
악사 올게, 그러면, 악사.
차는 누구예요? 싸?
다음 탱?
술사 봐.
탱.
어, 술사보래.
아.
네.
말해줘, 누구야?
탱, 탱, 탱.
탱이래.
아직 탱.
탱.
도적.
도적.
악사.
이제 폭정 사라지지, 30초.
초디 없어.
씨, 몇 개 터진 거야.
스턴 넣어도 되나?
내가 넣었어.
고마워요.
돌격전 잡았어?
끊겼어, 돌격.
나,
아직 안 잡혔어.
마력 땡?
해골.
마력 내가 할까?
잠깐만. 돌격 끊을 수 있어, 이제?
내가 할게.
이렇네.
네, 끊을 수 있어.
잠깐만. 한번 그냥 보고 갈게.
근데 지금 탱이,
기절 안 들어가.
뿌렸어.
탱이 뭐?
저거 지분 넣어놨어.
탱킹하면서 한 발짝도 안 움직,
왜요? 움직여야 돼?
예전보다 단단해진 거야?
몰라. 그런가 봐.
와리가리 찍고 왔어요.
이게 세 마리 잡자.
응, 내 말이?
왜냐면은, 네 마리.
내 말이 술사.
아, 왜냐면은 그거야?
자,
뭐 하나 파충 쓰려고?
도적은 그냥 돌격전사 봐요.
어, 오케이. 내가 돌격 볼게, 그러면.
술사.
쳐볼게.
너 붙어라. 그거 보고.
악사. 안 붙어도 돼.
아, 끊어줄 거야?
탱. 그 도적이 뭐라고 볼까?
탱.
아, 오케이.
탱.
술사.
이렇게 한 발짝도 안 움직일 거면은, 저 안에다 깔아도 되고.
술사. 악사.
아, 폭정을.
아직 악사.
그러면은 저 돌격전사, 돌격전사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뭔지 알 것 같아.
탱.
탱. 근데 몰라. 이거 25단 가면 또 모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우, 미안해.
야, 너 붙으라니까?
술사.
안 붙어도 된다.
술사.
어, 올티했어.
악사.
그래도 내가 밖에 있는 게 낫지.
탱.
탱.
죄송해요. 아, 근데 이게 글쿨이 항상 애매해.
아이, 미안. 술사. 화선 밟았다.
들어가자, 이거.
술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끊어줘.
끊어줄게.
끊어줘. 가비.
안 잡혔어?
저, 죄송한데 실명이 빠졌거든?
네.
이야!
어차피 괜찮아.
돌고 나서 지분 들어가기.
실명 괜찮아.
믿고 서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개쇼. 붙어. 절대 붙어.
이거 나중에도
실명이,
나 앉았다 갈게. 1, 1.
나 아직 한 1분 남았어.
갈게요.
실명 마지막.
1분이면 될 거야. 아, 개
와, 도적
그냥 마지막에 하면
아파.
몇 개까지 들어오네, 저거. 마비?
마비 먼저.
홈런볼만 조심하면 되겠다.
내가 제일 먼 거 먹을게.
나 왼쪽 거 먹을게.
내가 제일 먹어먹을게.
조심해, 거기
아, 오케이.
오케이.
홈런볼.
그러면 지금 먹어.
약병 올려놨어요.
나 그냥 늑장할게. 이거 뒤로 안 보잖아, 이거.
평온.
다음 헤드. 그 뭐, 코코볼 잘 봐.
이번에 뽀목.
이번에 뽑. 코코로다.
나이스, 바로.
내가 제일 먼 거 먹을 거야.
왼쪽 거 먹을게.
이번에 그 근데 3개 가까운 거 먹을게요, 그냥.
지금 먹어.
네, 지금 먹어.
아, 나, 구슬이 왜, 예.
괜찮아, 괜찮아.
어둠.
마비 리필했어.
화산 밟았다.
홈런볼 조심해, 어둠이야. 여러 개, 나 두 개 와. 다음 거 실명.
실명.
홈런볼.
쿨게 아껴요.
나왔어, 실명. 나이스.
봤어?
<clears throat>
그래, 이제 버티면 돼, 그냥.
지금 먹어도 되고, 근데 피다니까 지금 먹어요.
나 뒤에 거 혼자 있는 거 봐.
<laughs> 비다니까 지금 먹어요.
뭔 말이야?
아니, 말을 하니까 시간이 됐어.
몰라, 몰라. 말하다가 시간이 됐어.
아.
그땐 먹어.
이거 내가 한번 밀칠게. 해골 일단 도적이야.
음. 기다려봐, 나 탐험할 거야.
아니면 처음에 해골 술사 한 번만 줘도 좋고.
두 번째 거 나와. 조심해.
배트는 일단 제가 밀게요.
이거,
나
<gasps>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왜 죽어?
아, 미안.
술사가 해.
잠깐만 기다려.
대부 봤어?
어.
뭐야, 아, 같이 죽었구나.
괜찮아.
뭐, 탱크 있어?
<laughs> 아, 앞에 설마 깔아놨어.
아, 머리가 스쳤네.
아, 나 주사위 좋은데, 지금.
머리가 컸네.
어휴, 땄다.
아, 머리, 아, 타우렌이라 죽었다.
아, 바로
해골 첫 차단 술사가 보는 거지?
아.
네.
이게 왜 나와, 근데.
예, 도적도 같이 볼게요. 근데 이제 술사도 같이 봐줘요.
자, 네.
바로 갈게. 그럼.
피 1000초? 어, 가.
아,
이거 안 되는데?
네.
예, 안 됐어. 미안. 생리고 올려, 그냥.
괜찮아.
됐어.
생긴 거 올려.
다들 어디로 밀었어, 방금?
저게 걸렸어, 난간에.
여기에?
나 팽차 뺐다.
아니, 여기, 지금 폭정역 오른쪽에.
걸렸으면은 될 거예요.
폭정역 오른쪽에 걸렸어.
여기?
이제 딱 들어가요.
팽차 뺐어요?
아니, 오른쪽.
괜찮아.
오른손. 오른손.
아, 복정 오른손?
예, 해골 도술이고 X 악탱이야.
어?
5분.
X 악탱? 오케이.
아니,
악탱 말고
그러니까 왼쪽 거.
우리 그냥 보듯이.
악사 탱커야.
우리 그냥 보듯이 보면 돼, 그냥. 두 개 보듯이.
X 악탱.
엑사탱.
X 악탱.
아, 이거?
악사부터? 탱부터?
뭐가, 어떤 거? 뭐 하는데?
근데 어떤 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근데 나도 모르겠어.
지금 아니야.
됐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음.
아.
이거 절치고, 이렇게.
혹시 오면
해탈 깔고, 풀링할게.
해골 해골 찍어놨어.
팽차는, 내가 풀링할게. 잠깐만. 팽차 들어가요.
피 잘 봐요.
하나 많어?
보수.
이거 끊을 수 있나?
끊어야 돼.
아씨.
끊어야 돼.
큰일 났는데?
아, 큰일 났다.
아,
저건 끊어, 저건 끊어.
아, 몰라.
이건 끊어, 이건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모르는 거
아우.
아니, 씨.
아니야, 모르는 거 아니야. 누가 몰라.
나 물약 먹었어.
어우, 야.
나 물약 먹었어.
아니,
누가 모른대.
됐어, 살았어.
뭐야, 이거.
너 한번 보고 가.
아니야, 나 안 쳤어.
갈 거야.
예.
됐어, 가자.
아.
후.
안 깨울게. 내가 안 깨워.
다 탱이 땡긴다 그랬어.
오케이, 내가 할게요.
음, 음, 음,
오른쪽 거 정수리 봐. 숨어.
아.
지금은 안 찍었어.
음, 음,
바로 땡겨, 바로 땡겨.
무징 정술. 아씨.
탱 드리블 치는 거 잘 봐요.
전, 이번 거 숨을 거예요.
예, 예.
이번 거 숨는데. 나도 숨어, 그러면.
와, 점프했더니 맞았어.
고블린이라고 너무 방심한 거 아니야? 넌 진짜 숨어야 돼, 이번 거.
영원히 하거든?
아, 그만 있어요. 아, 아니다. 그만 안 뺄게.
빼지 마요.
혹시 씹히면 바로 말해줘요.
구살은 지진 때문에.
뭐가 씹혀, 뭐가 씹혀?
차단이 씹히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잘 되고 있어, 지금.
지금 탱이 서브인가?
내잔 아래거든. 한 바퀴 돌,
한 바퀴 돌려?
한 바퀴 돌려.
돌리고 저거 먼저 잡고 있으면 되겠다.
써야 돼. 이렇게 오래 잡을
뭘 했어야 된다고?
쿨기.
해결 한번 썼어야 돼.
난 쿨기 없었어.
아까 누가 구중 있느라 쓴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닌가?
이거 위에 거 먼저 땡기는 거죠?
땡겨.
네, 위에 거 지금 땡겨서 잡고 있.
카운트 줘. 네.
네.
땡겨.
3, 2.
미리 물량 먹어.
나 어차피 물렸어.
내 glaive 할까 고민했었다.
잠깐만. 암습이야.
해골 악사 가봐.
아,
악사?
다 같이 보면 되잖아.
야, 땡겨올게. 땡겨올게, 땡겨올게.
내 거 할 거야. 내 경로 할 거야.
악사 가면 기력 차잖아.
그쵸. 아, 근데 저기.
이제 같이 봐요.
처음에 못 갚줄 거야.
보스 왔으니까 같이 봐요.
네.
생존기 켜세요.
진동.
운동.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국사 나이스.
진동.
진동 국산인데.
끼다.
뭐, 이거.
토끼다, 토끼 도망가.
와, 씨.
이러면은
거기서 한번 해.
아니야, 돌아갈 수 있어.
거기서 한번.
해탈 깔렸어, 해탈 깔려있어.
아, 해탈?
일단 도망가.
아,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하자.
일단 도망가.
아니야, 아니야. 돌아와.
돌아.
일단 도망가. 물리지 마, 절대로.
뭐야?
근데 입장에서 생각하니까
올렸어.
그냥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아니야,
입에 들어갔다 나온
얘,
뱉어, 뱉어.
거야.
뱉어.
아니다.
근데,
거기서 한번 보는 거야? 그래, 보고 가자.
네, 봐요.
한번 봐야겠다.
켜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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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돌아오겠다.
<clears throat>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정술만 해제.
근데 생각보다 멀리 왔어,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처음 거 진뜨지 말고,
여기서 써. 그 가운데서.
쓰면은 돌아오면서.
어. 나 왜 스킬 안 나가?
하나 밟혔어.
오케이, 봤어. 도발 땡길 거야, 이제.
파도 누가 땡길까요? 악사?
헤드가 땡겨올까?
악사가 해줘요.
아, 오케이, 악사.
헤드가 땡겨.
아, 회드가 할 거야? 회드가 한대, 회드가 한대.
하드가?
이번 거 진동이죠?
진동.
근데, 여기서 아낄까, 그냥? 혹시 탱 걸리면?
그래, 아껴. 숨어요.
이렇게.
생존기 켜세요.
이게 숨어야 진동 아니야.
도발해줘.
네.
파도 도발해줘.
탱커랑 힐러랑 같이 쓴 위치로
나
안전한 곳을
숨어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찾아가세요.
이쪽. 내가 글로 갈게.
혹시 탱이 유도해줄 수 있나?
어떤 거?
이다, 선별.
소멸?
아, 내가 이거 유도하라고?
됐어?
수멸했어, 수멸. <clears throat>
아니야, 안 하는 게 나아. 그냥 자기 토템 아껴가지고 쓴 거 같은데?
아, 나한테 걸린 게 제일 나아.
이번 거에 그거 없어. 묶업 없어.
그 이번 거 진동인가?
네, 진동.
진동.
진동할게요.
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 진동이지?
이거 안 잡히나?
아,
이거 추적 걸렸을 때 나 갖고 온다.
이거 왜?
내가 유도되면은
켜세요.
아니야, 죽었어.
데리고 와.
갔다 올게.
갔다 와. 차단도 봐요.
네.
그거 짤 봐야 돼요, 별님?
네.
나 도발을 해줄게.
탱은 다시 일로.
도발 안 해.
난 여기 있을까, 그냥? 난 여기 있을게. 도발에 땡길 거야, 지금.
생존기 켜세요.
하늘 공포가
여기 거야.
진동 없죠, 이번 거?
네, 없어요.
없어요.
숨어야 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어야 돼.
너, 60만.
일단 빨리 잡자.
수 죽어라.
물리지만 마. 차단 나이스.
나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방금.
잘했어.
조금씩 끌고 올라가자.
처음 거 푸엘린 거 쓸 거죠?
뭘 쓸까요?
안 가?
뭐 있어요? 집눈이랑 안광
광선 있어?
집도 없어요.
광선?
집도 없어.
광선.
방전? 방전?
방송.
광선, 광선.
아, 광선. 오케이, 있어, 있어.
광선 써요, 그럼.
어.
방전은 뭐야?
<laughs> 아이.
뭐.
도비터 줄게.
도비 떼죠. 예, 도비 떼죠.
하나, 둘, 셋.
부비터.
<laughs> 뭐야, 셋.
아니, 뒤에 누구 있어.
아, 오케이. 자.
우리의 광.
주사위도 다 띄워놨어. 뭐라 오기만 하면 돼.
두 마리만 하면 돼.
저거 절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두
아, 저거 안 땡겨.
저거 어차피 같이 안 땡겨요.
마리만 해.
아.
따로 땡길 거야.
요쪽 두 마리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명상이야.
피 잘 봐.
팽차 들어가.
에네르기 파.
아주 좋아. 나 가냐? 생석.
어우,
안정화 되면 땡길게요.
뒤집어했네.
나,
여기 큰 거까지 땡겨.
어, 큰
아, 큰 것까지 땡겨.
이거 딜 조심해.
거까지 땡기는 거야.
나 그거 없어.
가.
그거 없어.
딜 조금만 천천히 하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해. 맥주통이야.
괜찮아.
차단했다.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차단 많아. 나 안 봤어.
제가 미간 박은 거예요. 하나 피만 타. 피부만.
제가 땡겨오라고요? 그럼 자리 잡아놔요. 내가 땡겨올게.
네.
두 마리 같이 오는 거죠? 큰 거.
음.
예, 같이 와요.
해골 징 찍어놨어요.
그러면 차단 내가 안 볼게. 차단 봐줘.
네. 차단 안 봐도 돼요.
이걸 도적? 그쵸? 여기는 뭐, 원피 있어요? 그거?
20초.
질문 없어요.
아드가 있어, 대신.
그거 같아.
애드가 안 났는데?
어, 진짜요? 나 하늘 공포 땡겼는데?
음.
그러니까 순간이동이 되면은, 그게 안 돼서 안 된다니까?
개꿀이야, 그냥. 원피 깐다.
어,
생선 뭐, 화산 밟았니?
그냥 사라져.
아니?
나가자.
왜 다른 것보다 조금 더
영혼이동 안 썼는데?
없나 봐.
차단 계속 봐줘요. 파도 끌고 올게. 파도 끌고 올게.
네, 가요. 알아서 먹고 갈게.
오오오오오오.
잠깐만. 제대로 된 거 맞아?
됐어, 됐어.
네.
예, 됐어.
지금 X 안
X 됐어.
될 것 같으면 말해.
들어가고 있어.
해골도 됐어.
안 되면 진동 깔아.
하늘 공포부터 잡아요. 어차피 마력 작업해야 돼.
어,
파도 나중에 잡아도 돼.
네.
이동할게.
천천히 해, 마력.
네, 천천히 할게요.
느긋하게 해도 돼.
민감민감해 하지 마.
아, 이거 마력이었구나, 파도가 아니라.
네, 마력이에요.
해골 이따가 땡기고 무징을 감금.
네, 무진감금.
무진 감금? 난 지금 가서 감금.
네.
이걸 술사가 차단할게.
네, 출사 좀 주세요.
네, 술사 차단.
아직 마력 안 갔어.
저 여기서 탈퇴 털어요.
네.
오케이.
가요.
끌고 올게, 끌고 올게.
음,
가자.
네.
네, 해골 술.
3, 1.
수락탱도.
해.
오케이, 수락탱도.
다음 악사.
악사.
붙었어. 방패 가격. 내가 맞아.
다음 도적이야.
탱. 수락탱도. 수락탱.
다음 팽차 들어가.
달 찍어놨어요. 이따가,
다음 탱이에요.
자.
네.
도적.
반의 속분도 봐.
네, 도적. 이거 지금 해골 바꿨거든? 이거 내가 끊을게.
오케이.
다음 의술사 누구야?
술사.
술? 오케이.
뭐야, 해골 바뀌었네?
악사 빨리 잡아.
아니야. 이거는 내가 한다고.
악사.
다음 악사.
아니, 나 그거
아니, 악사 저거 봐.
들어가.
주시 찍고 있었거든.
저거 가는 거 악사 봐.
가, 가, 가.
아, 악사봐, 악사봐.
잠깐, 방패병 좀 뒤야.
악사. 탱, 탱.
방패병.
나 생존기 올렸어.
액션 들어가.
다음 도적 볼게.
이거 영원시 한번 해줘.
해줘? 알았어. 갔다 올게.
다음 술사.
파열 터질 거예요.
자.
위에 끝에 있나? 어, 데리고 왔어.
악사 저보다 뒤로 가요. 내가 그거 갈게.
알았어.
묶음 넣었어.
악사 차단, 악사 차단.
섞어 밀고 있거든?
탱 차단, 탱 차단.
네?
팽차다?
누가 보는 거야? 누가 보는 거야?
아우, 이거, 혼해. 탱 차단.
다음 별 누가 볼 거야, 별?
악사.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나 이번엔 팽차 왔어.
아, 달 악사, 달 악사.
팽차 왔어. 오케이.
짤도 내가 봐, 짤도 내가 봐.
별 악사가 봐.
술사, 술사.
악사가 봐, 악사.
아, 악사가? 오케이, 악사.
<laughs> 왜 이렇게 정신없냐.
어.
술사.
이거
말만
여기 올랐지.
뭐야.
다 되면 돼.
술사 봐, 술사.
아니, 갑자기 차단 순서가 꼬이면,
<laughs> 그렇게 어려운 구간은 아닌데, 오더를 3명이 하고 있어. 다음 탱 봐요.
탱,
땡.
이거를 세
악사, 악사, 악사,
네, 다음 악사.
명이 한다는 말이죠.
악사, 악사. 자, 오케이.
내가 입 다물고 있어서 다행이지.
얘도 탱 떨어지면 하나.
아니, 그리고, 구사도 좀 아깝다. 내가 시프트 2를 눌렀어. 너무 놀라워오고.
아,
시프트가 뭔데요?
혼란이요.
아,
<laughs> 시프트 1이 반격인데.
혼란 당했네. 혼란 당해버렸네.
아니, 근데 진짜 저거 시전 1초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갖고, 왼쪽으로 빼갈게요. <laughs> 개 놀라갖고, 갑자기. 가요?
달린다.
내가 제일 가까워.
저는 은신이라.
가요? 나 할게, 나 할게.
도적 오만 갈게. 도적 오만 갈게.
폭탄.
응, 오면.
아, 오케이.
누구 해자 할까? 세석자 할까? 어차피 그거.
네.
아,
아, 시작할게.
싹 해요, 싹. 고.
2, 1.
내 거 치지 마.
알았어.
글레이브 던졌는데? 알았어.
글레이브도 치지 마.
글레이브는
새싹자 해제.
잠깐만. 짜번 묻히느라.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탱도 지금 딴 데 가.
오케이. 나 악사 쪽 갈게.
나한테 와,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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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악사 쪽 갈게. 쪽.
다음 거 차단. 탱 차단 봐줘.
악사가 좋아, 악사가 좋아.
네.
악사, 악사.
악사가 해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운,
아니, 우리 어디 가든 상관없잖아. 딜러들이 알아서 보면 되잖아. 다 짤 오는 클래스인데.
도자기 피 많다.
맞아요.
나 아직 시간 좀 걸려요?
네.
피해!
나 아직 안 밀려.
아니, 뭐, 안 칠게, 안 칠게.
나 준비됐어.
이거 그만 쳐.
나 준비됐어.
난 아직 안 돼.
준비됐대.
쳐줘, 쳐줘, 쳐줘. 고고. 아, 아직 안 된다고? 미안해.
딜컷해, 딜컷해.
이제 돼, 이제 돼.
밀어?
된대.
어, 내 거 돼버렸어. 큰일 났다.
된대, 될 거야.
아, 이거 씨발 치명타 안 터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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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아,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시작하자.
바닥 조심,
여기 인물약하면 오프닝 안 와요.
아, 네.
사방, 바닥 조심하세요.
나도 해제받고 싶다.
악사가?
<laughs>
솔직히 이쯤 되면 한번 해줄 때 됐다.
나중에, 나중에.
저당 가서 받아야지.
나중에 다음 주나 뭐 이상한 주간에.
바닥 조심하세요.
예.
아, 오케이.
다음.
다음 주 폭군인데?
그러니까 이상한 주간에 하라고, 이상한 주간에. 갱신 안 하는 주간에. <laughs>
<laughs> 오케이.
얘를 몇 분 잡을까?
나 탈퇴 쓸게.
총?
2분 정도?
한 3분?
1분 30에서 20 걸릴 것 같은데?
3분 좀 넘게?
오, 이거 바닥.
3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지금 1분 50초 지났잖아.
그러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내가 딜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첫 틱은 무조건 들어갔던 거야?
네.
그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한번 발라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망으로도 없어지지가 않더라고.
<clears throat> 이게 내가 토템에서 풀결 한번 썼던 거라서 돌렸어.
그래서 쉬지 말라 했구나. 3분 더 걸리겠는데? 나와봐. 앞으로 가.
바닥 조심하세요.
원래 이렇게 만화가 부족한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대다수 박아놓자.
차단은 좀.
바닥 조심하세요.
뭐라고? 뭐라고?
몰라. 차다누 좀?
애들 조심.
애들 조심해.
여기는 도비터 써도 되나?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안
안 돼.
돼. 마력 있어, 마력 있어.
돼요. 바로 빼줄게, 바로 빼줄게. 좀만 기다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오케이, 스물.
어이, 잠깐만. 오케이.
왜?
아니, 쟤네들이 난간 타고 와서.
도비.
도비터,
아, 나 헤드가 도비스인 줄 알았어.
아, 먼저 갈걸. 아, 나 회도 먼저 가 있는 줄 알고 안 갔는데.
아, 미안, 미안.
어?
나 앉아있다가. 여기서 내가 시간 날렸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거 검이 안 나오는 게 좋아.
응. <laughs> 야, 새싹,
말이 없는 사람 있나?
응?
난 탄다.
소몰이?
팔로비치 믿는다, 나.
네, 저 믿어요.
뭘 타?
아, 이거 난 이거 맞고 죽는 사람 이해가 안 돼.
나, 어?
응.
어? 어?
<laughs> 팍 팍
어? 아, 저격 너무한데?
기존 뭐,
방금.
기준 모은데? 이제 갈게. 밥 모았지?
아,
나 지포 없다.
네.
지퍼 없대요?
야, 새싹샤, 너, 그거, 깃발, 캐릭인가?
켜세요.
그걸로 못 사?
어.
밖으로 뛰세요.
평판이라서 캐릭이.
원픽 깔 거야.
아, 그러겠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나와요?
생존기 켜세요.
아, 여기서도 깃발 깔아놓으면 좋을 텐데. 아, 미안하다. 뺐어다.
근데 이거 지포가 없으면 쪼를 안전하겠지?
생존기 켜세요.
나 조금 밀릴 것 같은데, 쫄.
평고도 있고.
저게 지포랑 똑같은 쿨인 폭수가 있긴 하거든?
근데 저는 쪼래 안 쓰는. 쪼래 쓸까요?
아, 그래?
그러면 그 UT를 지금 좀 순서를 정해요, 지금.
어떻게 할까?
다음 거 뭐 할 건지.
다음
영혼분리, 영혼분리만.
평고를 깔던, 우르소를 하던, 직전을 하던.
거 평고해.
평고 할게. 평고.
다음, 평고.
평고, 평고.
평고한대요. 깔아줘.
생존기 켜세요.
잠깐만! 오네.
이번 건 우르솔.
이거 먹고 우르솔이래.
오르솔.
바닥 나올 거거든? 바닥 나오면 또 뺄게요. 한번 보고.
바닥 조심하세요.
쭉 빼.
생존기 켜세요.
뒤에 하나 또 나왔어요.
앞에 나온다.
해다 깔자.
영혼불 여기다 깔아.
예, 여기다 깔아요. 이번에 뭐 줄 거야?
어디?
우르솔?
우르솔.
오르솔.
거미 커질 타이밍이에요.
이번에 우르솔. 네.
네.
바로 빼줘.
생존기 켜세요.
거미 조심해.
션 한번 넣어.
거미가.
안 잡혀요? 안 잡히면 집눈 쓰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번 거는 좀 아까워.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
예, 천천히 잡자.
그 이 다음에 집눈 쓸게요.
이 다음 거에 씹는.
지진 깔리고 있어.
바닥 조심하세요.
마무리 되겠다, 저거.
바닥, 바닥.
오케이, 다 됐어. 다음 거에 집는 털어요.
영원벌레 10초. 저기 동그래다 깔 거야.
동그래 깐대요.
오케이. 그럼 나 이동할게, 지금.
이번엔 평고.
평고.
집는.
수 한번 들어.
바닥 나와요, 또.
아직 안 나왔어.
아, 너무
왜 비비면 안 맞나.
바닥 조심하세요.
나왔다.
나왔어.
앞에 하나 있다.
배 하나 있어.
쭉 가자, 쭉 가자.
풀다 나와라, 풀다.
조심해.
톨, 아, 톨다.
저택, 저택,
일단 이거 하자. 400만밖에 안 남았다.
일단 저쪽 오케이.
아, 오늘 왜 이렇게 잘 못 알아듣지?
영혼분리.
미치겠네.
저택.
차단.
벌써 깔래? 벌써 깔래?
네, 나가서 깔아, 나가서 깔아, 나가서
뒤에서 깔아.
나가서 깔아.
깔아.
아, 나가서,
나가서 깔아.
어디 나가, 어디 나가,
나가서, 나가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로 나가.
여기 깔던 데 있잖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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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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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깔던 데 있잖아. 여기 다 깔아, 다 깔아, 다 깔아.
일로와, 일로와.
차단 좀, 차단 좀.
아무거나 다 깔아, 그냥. 내가
오케이.
오케이,
차단.
볼게, 내가 볼게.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돼? 뭐 있어?
가자, 무빙. 없어.
뭐 어때? 빼야 돼?
그냥 쭉 빼.
평고 있죠? 평고 있으면 랜덤 맘대로.
있어요, 있어. 평고 있어, 평고 있어. 잡지 마.
지금 써버려.
볼까?
어차피 보스 죽여. 보스 죽여.
<laughs> 그래서 약간 사람이 달라졌는데?
왜.
그러니까 살짝 아줌마가 됐어요.
갱신, 왜?
아, 망한댔어.
아, 씨.
누구 돌이야?
내 돌이야, 망한댔어.
<laughs>